그날이 기억나요? 아버지가 집에 돌아와서 주저앉으셨던 날이요. 여보, 회사가 부도났어. 다 끝났어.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아버지를 안아주셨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손이 떨리는 게 보였어요. 우리 집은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아버지가 이십 년간 키워온 작은 공장이 하루아침에 날아갔고 빚만 남았어요. 보증을 섰던 빚까지 합치면 이억이 넘었죠. 저는 맏이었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고 밑으로 네 명의 동생이 더 있었어요. 다섯 남매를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그 많은 빚은 또 어떻게 갚아야 하고요. 아버지는 그날 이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말수가 없어지셨고 방구석에만 앉아 계셨어요. 무기력하고 절망적인 표정이었죠. 내가 무슨 낯짝으로 가족들을 보겠어. 그런 말씀만 반복하셨어요. 결국 가정을 살리는 건 어머니 몫이 됐습니다. 어머니는 새벽 다섯 시에 집을 나섰어요. 식당 일을 하러 가시는 거예요. 주방에서 설거지도 하고 홀에서 서빙도 하고 청소도 하셨죠. 하루 열두 시간씩이요. 오후 여섯 시에 식당 일이 끝나면 곧바로 파출부 일을 하러 가셨어요. 남의 집 청소하고 빨래하고 저녁 준비까지 해드리고요. 밤 열 시가 넘어서야 집에 돌아오셨어요. 어머니의 손은 갈라지고 터져서 늘 밴드를 붙이고 계셨어요. 허리도 아프셔서 제대로 펴지도 못하셨고요. 어머니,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엄마는 괜찮아. 너희들만 잘 크면 돼. 하지만 괜찮지 않으셨어요. 어머니의 얼굴은 날로 수척해져 갔고 머리엔 흰머리가 늘어났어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저희 남매들이었어요. 저는 가난이 부끄러웠어요. 친구들이 새 옷 입고 학원 다니고 외식할 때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거든요. 도시락 싸갈 돈도 없어서 점심시간이면 화장실에 숨어 있었어요. 친구들한테 들키기 싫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점점 학교가 싫어졌어요. 수업도 빠지고 나쁜 친구들이랑 어울리기 시작했죠. 둘째 동생은 더 심했어요. 중학교 이 학년이었는데 완전히 빗나갔어요.
담배 피우고 술 마시고 집에도 안 들어오고요. 형, 우리 왜 이렇게 가난하게 살아야 돼? 다른 애들은 다 잘 사는데. 동생의 원망 섞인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 남아 있습니다. 셋째는 여자애였는데 학교에서 왕따를 당했어요. 옷이 낡았다고 냄새난다고 놀림받았대요. 어느 날 셋째가 울면서 집에 왔어요. 엄마, 나 학교 가기 싫어. 애들이 자꾸 놀려. 어머니는 딸을 안아주시면서 함께 우셨어요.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넷째와 막내는 아직 어려서 상황을 잘 몰랐지만 그 아이들도 점점 변해갔어요. 밝았던 아이들이 조용해지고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우리 집은 가난 때문에 무너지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그 모든 걸 혼자 짊어지고 계셨죠. 어느 날 새벽이었어요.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났는데 거실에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 누가 불을 켜놓고 잤나? 나가보려다가 멈췄어요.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거든요. 하나님, 제발 우리 큰아들 좀 지켜주세요. 기도하시는 목소리였어요. 조용히 문틈으로 들여다봤어요. 어머니가 거실 한가운데 무릎 꿇고 계셨어요. 앞에는 성경책이 펼쳐져 있었고요. 주호가 요즘 학교도 안 가고 나쁜 친구들이랑 어울려요. 제가, 제가 잘못 키웠습니다. 가난 때문에 아이들한테 미안해서 얼굴도 못 들겠습니다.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하지만 하나님, 포기할 수 없습니다. 제 자식들입니다. 제발, 제발 주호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아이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세요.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게 보였어요. 성경책 위로요. 둘째 민호도 요즘 집에도 안 들어옵니다. 어디서 뭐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술 냄새를 풍기고 들어올 때마다 가슴이 찢어집니다. 하나님, 민호도 지켜주세요. 어머니는 자식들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며 기도하셨어요. 셋째 은주는 학교에서 왕따를 당한답니다. 그 어린 것이 얼마나 힘들까요? 하나님, 은주에게 친구를 보내주세요. 위로해주세요. 넷째 재호와 막내 수진이는 아직 어린데 벌써 웃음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가난이 제 아이들한테서 웃음을 빼앗아 가고 있어요. 어머니의 흐느낌이 점점 커졌어요. 하나님, 저는 못났습니다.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엄마입니다. 돈도 없고 능력도 없고 그저 하루하루 일하는 것밖에 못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제발, 제발 우리 아이들 좀 살려주세요. 이 엄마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습니다. 어머니는 성경책을 붙들고 한참을 우셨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가슴이 너무 아팠거든요. 어머니가 이렇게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셨구나. 시계를 보니 새벽 네 시였어요. 그날 이후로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기도하신다는 것을요. 몰래 지켜봤어요. 어떤 날은 추운 겨울날인데도 마루바닥에 엎드려 계셨어요. 난방도 안 된 방에서 떨면서요. 하나님, 춥지만 괜찮습니다. 우리 아이들만 따뜻하게 해주세요. 어떤 날은 하루 일하느라 너무 피곤하셔서 기도 중에 쓰러지듯 잠드시기도 했어요. 그러다가 새벽 다섯 시 알람 소리에 깨서 다시 일하러 가시는 거예요. 어머니의 성경책은 낡고 닳아 있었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놀랐어요. 페이지마다 물 자국이 있는 거예요. 눈물 자국이었죠. 어떤 페이지는 아예 글자가 번져서 읽을 수조차 없었어요. 눈물이 얼마나 많이 떨어졌으면 그렇게 됐을까요? 성경책 여백에는 우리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주호, 하나님, 이 아이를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민호, 주님, 이 아이를 술과 담배에서 건져주소서. 은주, 하나님, 이 아이에게 친구를 보내주소서. 재호, 주님, 이 아이들이 웃음을 잃지 않게 하소서. 글씨가 떨리고 번져 있었어요. 울면서 쓰신 거겠죠. 성경책은 눈물에 젖어 퉁퉁 불어 있었어요. 마치 물에 빠졌다가 나온 것처럼요. 그 모습을 보는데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많이 우셨으면. 하지만 저는 변하지 않았어요. 아니, 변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학교를 빠졌고 나쁜 친구들과 어울렸고 어머니 속을 썩였어요. 어떤 날은 일부러 더 늦게 들어왔고 어머니가 걱정하시는 걸 알면서도요. 엄마, 나 밥 줘. 어디 갔다 이제 와. 몇 시인 줄 알아? 시끄러워. 그냥 밥이나 줘. 어머니의 상한 눈빛을 외면했어요. 미안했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저는 점점 더 망가져 갔어요. 학교는 거의 가지 않았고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싸움도 하고 경찰서까지 가기도 했어요. 어머니는 경찰서까지 달려오셔서 무릎까지 꿇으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키웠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게 하겠습니다. 경찰관 앞에서 고개를 조아리는 어머니를 보면서도 저는 아무 감정이 없었어요. 아니, 없는 척했습니다. 그날 밤도 술을 마시고 들어왔어요. 비틀거리면서요. 거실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또 기도하고 계시겠거니 했죠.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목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살금살금 다가가 봤습니다. 어머니가 성경책을 펼쳐놓고 엎드려 계셨어요. 그런데 움직이지 않으세요? 어머니, 조용히 불렀습니다. 대답이 없었어요. 가까이 가보니 잠들어 계셨습니다. 기도하다가 너무 피곤해서 그대로 쓰러지듯 주무시는 거예요. 차가운 마룻바닥에 그대로요. 어머니 얼굴을 봤습니다. 눈물 자국이 선명했어요. 잠들면서도 눈물을 흘리셨나 봐요. 그리고 펼쳐진 성경책이 눈에 들어왔어요. 시편 이십칠 편이었습니다. 줄이 그어져 있고 옆에 메모가 적혀 있었어요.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그 아래 어머니의 글씨로 적혀 있었어요. 하나님, 두렵습니다. 주호가 너무 걱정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구원이시니 믿습니다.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페이지를 넘겼어요. 또 다른 구절에 줄이 쳐져 있었어요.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시편 백이십육 편 육 절. 옆에 또 메모가 있었어요. 주님, 지금은 울면서 기도하지만 언젠가 기쁨으로 감사할 날이 올 것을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돌아올 것을 믿습니다. 성경책을 자세히 봤어요. 퉁퉁 불어 있었어요. 종이가 물을 먹어서 두께가 두 배는 된 것 같았어요. 페이지마다 눈물 자국이 있었고 글자들이 번져 있었어요. 여백마다 우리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어떤 페이지에는 같은 이름이 열 번도 넘게 적혀 있었고요. 주호, 주호, 주호. 하나님, 이 아이를 불쌍히 여기소서. 떨리는 글씨체였습니다. 울면서 쓰신 게 분명했습니다. 그 순간이었어요. 뭔가가 제 가슴을 쳤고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이 성경책이 저를 향한 어머니의 눈물이구나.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피곤한 몸을 이끌고 차가운 마루에 무릎 꿇고 울면서 기도하신 거구나. 그렇게 육 개월을, 아니 어쩌면 일 년 넘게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술에 취했는데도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무릎이 꿇어졌어요. 어머니, 죄송합니다. 그 순간 어머니가 깨셨어요. 주호야? 어머니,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저는 어머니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그동안 쌓아왔던 반항심, 교만함, 분노, 모든 게 무너졌어요. 어머니, 제가 잘못했습니다. 진짜, 진짜 죄송해요. 어머니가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괜찮아. 돌아왔잖아. 그것만으로도 감사해. 우리는 그렇게 한참을 안고 울었습니다. 퉁퉁 불어버린 성경책이 우리 사이에 놓여 있었어요. 그날 이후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학교에 다시 나가기 시작했어요. 나쁜 친구들과도 거리를 뒀고요. 공부는 많이 뒤처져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밤늦게까지 도서관에서 공부했습니다. 어머니가 식당에서 일하시는 것처럼 저도 제 자리 최선을 다하려고요. 새벽에 일어나서 어머니와 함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깨워주셔서요. 이제 제대로 살겠습니다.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시더라고요. 주호야, 고마워. 돌아와줘서. 동생들도 변했습니다. 제가 변하는 걸 보면서 둘째 민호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술을 끊고 학교에 다시 나가기 시작했죠. 셋째 은주는 교회 청소년부에 나가면서 좋은 친구들을 만났어요. 얼굴에 웃음이 돌아왔고요. 넷째와 막내도 다시 밝아졌습니다. 우리 집에 웃음소리가 돌아왔어요. 아버지도 조금씩 회복되셨습니다. 작은 일자리를 구하셔서 다시 일을 시작하셨고요. 아들아, 아버지가 미안하다. 너희들한테 고생만 시켰네. 아니에요, 아버지. 괜찮아요. 우리 다시 시작하면 돼요. 빚을 갚는 데는 오래 걸렸어요. 오 년이 넘게 걸렸죠. 하지만 우리 가족은 함께였어요. 하나님과 함께, 서로와 함께요. 저는 대학에 갔어요. 장학금을 받아서요. 신학과를 선택했어요. 어머니의 기도를 보면서 하나님을 만났거든요. 어머니, 저 목회자가 되고 싶어요. 정말? 주호야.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번엔 기쁨의 눈물이었어요. 대학 생활 사 년 동안 어머니의 성경책을 제 책상 옆에 두었어요. 힘들 때마다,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그 성경책을 봤습니다. 퉁퉁 불어있는 페이지, 번진 글씨, 눈물 자국. 어머니가 이렇게까지 기도하셨는데 나도 포기하면 안 돼. 그 성경책이 저에게 힘이 됐었습니다. 졸업 후 신학대학원에 진학했고 지금은 작은 교회에서 전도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둘째 민호는 선생님이 됐어요. 방황하는 아이들을 돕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셋째 은주는 간호사가 됐고 넷째 재호는 대학생이에요. 막내 수진이는 고등학생이고요. 모두 건강하고 바르게 자랐어요. 지난주가 어머니 회갑이었습니다. 우리 다섯 남매가 준비해서 작은 파티를 열었어요. 케이크 촛불을 끄시면서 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내 소원은 다 이루어졌어. 너희들이 이렇게 건강하고 바르게 자라줘서 그것만으로도 감사해. 제가 선물을 드렸습니다. 새 성경책이었어요. 가죽 커버에 어머니 이름이 금박으로 새겨진 거요.
어머니, 그동안 쓰시던 성경책은 너무 낡으셨잖아요. 이제 새 성경으로 말씀 읽으세요. 어머니가 고개를 저으시더라고요. 아니야. 그 성경책이 제일 좋아. 너희들을 위해 기도한 흔적이 다 담겨 있잖아. 그래도 글씨가 안 보이실 텐데요. 괜찮아. 다 외웠어. 그리고 그 성경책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큰 기적을 행하셨는지 기억하거든. 어머니는 여전히 그 퉁퉁 불어버린 성경책을 사용하세요. 이제는 저희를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시면서요. 하나님, 지금 힘든 가정들을 도와주세요. 방황하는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오늘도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머니의 성경책을 펼쳐봤어요. 퉁퉁 불어있는 페이지, 눈물 자국, 번진 글씨. 이것이 바로 기도의 능력이에요. 한 어머니의 눈물 섞인 기도가 다섯 자녀를 살렸어요. 무너진 가정을 회복시켰고요. 저는 설교 시간에 이 이야기를 자주 해요. 여러분, 기도는 능력입니다. 특히 부모의 기도는 자녀를 살립니다. 제 어머니는 돈도 없었고 능력도 없었어요. 하지만 기도할 수 있었어요. 그것만으로 충분했어요. 회중 가운데 한 어머니가 손을 드셨어요. 전도사님, 저도 지금 아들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도하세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정말 돌아올까요? 네. 제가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어머니의 눈물 기도는 헛되지 않습니다. 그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예배 후에 그 어머니가 다가오셨습니다. 전도사님, 용기를 얻었어요? 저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겠어요. 네, 권사님. 새벽 사 시에 무릎 꿇으세요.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지금도 어머니는 매일 새벽 사 시에 일어나세요. 이제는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힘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시면서요. 그 퉁퉁 불어버린 성경책을 펼쳐놓고요. 저도 그 시간에 함께 무릎 꿇어요. 제 사역지에서요. 하나님, 어머니의 기도를 기억합니다. 이제 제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어머니의 성경책은 이제 우리 가문의 보물이에요. 언젠가 제 아이들에게도 물려줄 거예요. 이것이 바로 너희 할머니가 우리를 위해 흘린 눈물이란다. 이 기도가 우리 가족을 살렸어. 기도는 능력입니다. 눈물로 드리는 기도, 포기하지 않는 기도, 사랑으로 드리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어머니의 퉁퉁 불어버린 성경책이 그 증거예요. 새벽 네 시 차가운 마루에 무릎 꿇고 자식들을 위해 기도했던 한 어머니. 그 기도가 다섯 자녀를 살렸고 가정을 회복시켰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어요. 오늘도 어디선가 새벽 네 시에 무릎 꿇고 자녀를 위해 기도하시는 어머니들이 계실 거예요. 그 눈물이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반드시 응답될 거예요. 저처럼요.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니까요. 세월이 흘러 저는 이제 목사가 되어 어머니의 기도가 배어있는 작고 낮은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비록 화려한 강대상은 아니지만 새벽마다 마룻바닥을 적시던 어머니의 눈물이 제 목회의 밑거름이 되어 흐르고 있음을 느낍니다. 한 영혼을 위해 울 줄 아는 마음, 그것이야말로 어머니가 제게 물려주신 가장 위대한 유산이기에 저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목사입니다. 제 강단 위에 놓인 퉁퉁 불어버린 성경책은 오늘도 상처 입은 성도들을 안아주는 따스한 하나님의 품이 되어 기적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낡은 성경책이 제게 말해줍니다. 기도하면 기적은 반드시 일어난단다.